작은 습관 큰 사랑, 나랑 함께 해볼래? 탄소 중립 실천.
탄소 중립은 지구에 온실가스라는 가스가 많이 생겨서 지구가 열이 나고 아프기 때문에 이 온실가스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바로 탄소 중립이라고 해.
우리도 할 수 있어요?
그럼 누구나 할 수 있어. 우리 같이 해볼까?
박스로 우유 재활용함과 폐건전지함을 만들었어요. 함께 분리수거해요. 지구를 위해 쓰레기를 줍자.
다 쓴 건전지는 자원순환 가게에서 새 건전지로 바꿀 수 있어요.
지구를 위해 식물을 심어요. 우리는 조동체다. 참가하세요. 참여하세요. 집에서도 함께해요. 탄소 중립. 안 쓰는 전기 코드를 뽑아요.
사용하지 않은 불을 꺼요.
불 증오를 해요. 힘을 남기지 않아요. TV는 시간을 정하고 치타해요. 탄소 음식을 먹어요.
탄소 음식을 먹어요.
어렵지 않아요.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우리 함께 해요. 탄소 중립.